이사벨린고 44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46장을 통하여 구원의 완전성에 대해서, 동방의 독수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모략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45장과 같이 동방의 기름받은 것을 통하여 동방 역사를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동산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게 흑암 중에 보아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줘서 너로 너를 지명하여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인 줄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택한 종이 예지정관에 있어서 그 종에게 모든 영광과 물건을 아우라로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왕권을 이루게 할 종이 나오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복음은, 그 복음의 역사는 중단되는 것이 아니고 완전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낳기 전에 복중에부터 이미 예정하신 그 종이 나타나므로 그 종은 백발이 된다 할지라도 끝까지 책임져주고 모든 하나님의 예정된 역사는 끝까지 알파 오메가된 역사 속에서 끝까지 책임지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택한 자를 영육간의 구원을 줘서 자손 만대 축복을 주는 복의 근원을 삼을 종을 하나 예정한 가운데 그 종을 통하여 영적 영적 자손을 다 축복하여 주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선택했던 것처럼 인간 종을의 복의 근원을 삼을 만한 거룩한 자를 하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그 종을 통하여 원죄 문제를 먼저 해결받게 하시고 완전히 이르게 하시고 신창조를 받게 하시고 새 인권을 받게 하셔서 다른 진리를 온전히 전하는 역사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천년왕국을 건설하는 사명인데 그 일들은 차질 없이 일점도 가감없이 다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짐으로써 완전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이 일점도 가감없이 다 이루어진 것은 절대성과 확실성을 가져야 장부의 신앙이 되어서 결국은 승리할 수 있는 종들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본문이 어떻게 성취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절은 10절인데요. 내가 종말을 전부터 보아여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coughs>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느니라. 요 말을 똑같은 말을 누구한테 옛날에 했습니까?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에 200년 전에 이사야 44장 28절에 보면 여기 내가 너를 택하여서 너로 여기 나가 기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른다 그랬죠. 그래서 이방인의 왕인 메대바사의 고레스를 통하여 이제 성전을 복구하는 명령을 내리고 성전을 복구시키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역사가 고레스, 아닥사스다 다리오 왕까지 삼왕에 거쳐서 이루어지게 됐죠. 이런 일들이 인간적으로 또 한 번 있다 이 말입니다. 그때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는 역사였지만 이제는 이 세상의 끝날은 온 세상이 바벨론이 되고 아수르와 같이 공산당 무신론의 유물론 공산당 세력이 악으로 나타날 때 거기서 택한 종 택한 백성을 다 살리는 역사를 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1절 2절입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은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해내지 못하고 자기도 잡혀가느니라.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구하는데 우상 숭배자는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그 말씀이시죠. 그래서 인간으로 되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많이 나올 거를 보여줬는데 지금이 그렇죠. 기독교라 하더라도 참된 진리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자기들의 결의나 학설이나 이론을 믿고 있다면 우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정일도 없이 모든 예언 말씀을 성취시켜서 본문대로 구원하시고 본문대로 축복하시고 본문대로 재앙 내리고 본문대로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법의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기독교 2000년 역사는 교단과 교파가 상관없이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요 속건제물 화목제로 들어가신 분으로서 부활승천함으로 사망권세 이긴 분을 믿으면 자범죄가 해결돼서 그 선물로 이름이 성령을 받음으로 이제 생명책 이름이 돼서 그 사람이 영원구원 받는 것이 2000년 동안의 역사였습니다. 재림의 올 때 21세기 들어와서는 이제는 죽지 않고 쇄신하고 죽음 맛보지 변화 승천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복을 받을 때는 먼저 자범죄를 받아서 이제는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 승천할 몸으로 은혜를 받아야만 구원 때가 왔을 때 그때는 모든 예언서 다 이루어지는 때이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을 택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이루었던 것처럼 이루어지기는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졌지요. 야곱이 이스라엘 이름으로 승리자로 바뀌어서 4명의 여자로부터 결국 부인으로부터 12명 아들을 낳은 것이 이제 12지파가 된 것이죠. 근데 그런 일들이 인간적으로 또 한 번 있다 이 말입니다. 3절 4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요 이스라엘 집에 남은 자여 모든 자여 나를 들을지어다. 배에서 나무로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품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며 내가 지었은즉 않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여기 보면 야곱의 집에 남은 자들에게 말씀하신다 이 말이죠. 야곱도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2700년 예언됐는데 야곱은 3800년을 쓰임받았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인간 종말에 동방 야곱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이사야 41장 10절에 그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것을 인간 종말에 말세 사명자들이 나오는데 말세 사명자들은 2만 4천명의 다른 천사의 역사를 뜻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그 중에서도 고등반 기름받은 것으로 선택받은 그 종은 여기에 보니까 뭐예요? 배에서 나오는 것도 내게 안겼다 이런 얘기를 했죠. 태에서 나오는 것도 내게 품겨온 너희여 이러겠죠. 택한 종들은 예제전간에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예정도 있고 또 어머니의 태속에서부터 택함받은 자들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제전간의 택한 종들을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장성하고 바른 믿음을 가져서 그들을 위하여 축복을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품어주고 하는 그런 삶 속에서 실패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시대에 참믿음이라는 것은, 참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택한 종을 만나는 것이 여러분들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다 스스로 내가 큰 역사를 하겠다고 하는 자들은 결국은 거짓 선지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들에게 자기는 생각지 않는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이렇게 들어서는 종들은 하나님이 예정하신 종들이다 이렇게 보였는데, 이것은 2만 4천 명이 여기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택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버리지 않고 지었은즉 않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이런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말세 사명자는 모태로부터 택한 종들이라는 걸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그래서 택한 종이냐 안 택한 종이냐는 인간이 알 수 없죠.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진리의 말씀을 믿어지면은 택한 종이라고 볼 수 있고, 진리의 말씀을 믿어지지 않고 이것을 배척한다면 그러면 택한 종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을 진리의 심판에 대한 진리의 진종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성령 받는 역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곧 시작될 13년 반 42달 동안에 뺏기 그런 긍휼과 자비의 용서의 구원을 하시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2만 4천 명은 37개월 동안만 그 역사를 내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5개월 황충이라니 5개월 동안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입맞지 않은 사람만 피해를 당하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다 10만 4천 명이 최후의 자 되고 그 자들만 이기는 권세를 받아서 마귀의 피를 당치 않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5절에서 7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장사에게 주며 그것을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게 하고 그것을 들어 어깨에 매다가 그 처소에 두며 그것이 서서 있고 거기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지 못하며 권해 구원하지도 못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의 역사는 예지정간의 모든 예언서를 기록하게 하시고 예언대로 성취되는 능력의 역사의 종이지만 우상들은 그렇지 않다 이거죠. 그래서 예언할 수도 없고 또 자기도 생명도 없으니까 <coughs> 자기도 구원 못 받는데 남을 구원할 수 없는 것이 우상 숭배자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상도 아무 소용이 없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도 아무 능력과 소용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참된 구원은 예언을 성취하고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참된 시온의 무리 임마누엘 역사가 나타나는 동방의 기름 바른 고레스로 시작하여 예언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이 단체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성경 본문대로 증거할 수 없다면 흑암을 이길 수가 없고 흑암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은 마귀 참소를 이제 이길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참소를 이길 수 있는 완전을 이룬 종의 별을 듣고 순종해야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는 역사로서 그 선물로 늦은 비 성령을 받게 하셔 결국은 죽지 않고 세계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백성들은 이사야 4장 2절 3절 4절부터 4절까지 여호와의 싹이라 하는 것처럼 심판과 소멸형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하게 되므로 원죄가 해결받음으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으면 천년 동안 죽지 않을 몸이 돼서 새 시대의 백성이 되고 거기다 충성한 일을 다하여 인맞은 보좌 앞에 일곱 영의 인을 맞게 되면 얘는 기록 7장 3절에 있는 것처럼 하늘 종대 이마에 인쳐서 일곱 영을 받으면 변승처럼 몸이 돼서 예수님이 공중강림하실 때 주님을 영접하시는 은혜를 받게 돼서 이기는 자가 되므로 지도자가 되고 그 왕권을 받게 되므로 새 시대 남동으로 들어가서 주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으로 타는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 보고 이제는 임마지 4점에 들어갈 자들은 뭐라 그럽니까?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다시 생각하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장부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안아주고 품어주고 구원해준다고 했으니까 겁낼 것도 없고 아주 장구적인 담대한 신앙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
장부적인 신앙이라는 것을 뭘 뜻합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주 담대하다 이 말입니다. 이런 자들은 미가서 7장에 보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권세능력을 받음으로 승리의 형세에 되는 것이 최종 승리할 자다 이 말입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권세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또 많은 물질을 의지하고 한다면 장부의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인격을 가진 자를 들어드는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고, 그런 종들은 야곱의 시련과 요셉의 환난과 다윗의 고난과 욥의 인내와 아브라함의 시험을 다 거치는 종들이 인맞은 시간 4.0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가슴 품겨서 그런 길을 가는 것이 참된 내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고 이기는 자의 반지로 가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세상에서 구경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뜻에 어디에 순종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략을 이루는데 9절에서 10절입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느니라. 너는 하나님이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않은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니콜라 소드에도 말씀한 것처럼 이사야 44장 28절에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 2500년 전에 이렇게 예언을, 고레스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고선 이 약속을 하겠다 해서 그 일들이 성취된 것이 BC 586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망했다가 성전 복구가 완성되기 70년 차기 전에 22년 전에 고레스를 불러서 명령을 함으로 그런 성전이 복구되고 이제 회복되는 역사들이 과거에 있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옛날에 한 것도 완전히 말씀을 이루게 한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완전 역사로 그런 일을 하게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 일은 또 뭐와 똑같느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는 것처럼 인간 종말에 구원의 역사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실은 구원했지만은 모세를 통해서 구원했는데 그거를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면 동방에서 독수리를 통해서 했다 이 말을 했죠. 그럼 마찬가지로 인간 종말에 모세같이 쓰임받을 종이 나오는데 이게 두 종이 모세받을 종 중에 하나가 해당이 되죠. 그 종이 바로 독수리와 같은 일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11절인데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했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고했은즉 정녕 행하리라.
하나님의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모략적인 방법으로 택하신 종을 들어 쓰는 데는 마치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 종말에도 그런 방법을 또 한번 해서 완전한 역사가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독수리는 성경에 보면 의의 독수리가 있고 악의 독수리가 있는데, 의의 독수리는 하나님의 발을 쓰임받는 자들을 뜻했고 사명자를 뜻했고, 악의 독수리는 북방 세력의 악한 자들을 뜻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북방 세력이 아주 강하게 역사하는데 이거는 말세 사망자에게 멸망을 당할 세력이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 예언됐는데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걸 예를 들면 오바댜 4절에 보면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거는 악의 독수리죠. 그래서 소련과 공산당이 지금 독수리같이 하늘에 올랐죠. 별사이에 깃들이는 것은 결국 우주정거장에서 한 달, 한 1년씩 살고 내려오죠. 그렇지만은 그때가 멸망의 때고 그 자들이 다 끌어내서 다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인가 정말의 역사인데, 하나님께 이제 그 참된 의의 독수리는 이사 4장 31절에 이제 새가 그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온 것 같다 그랬죠. 새 권세를 받은 종들은 의의 독수리인데 이것은 10만 4천 명의 승리자 보내들 종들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그래서 옛날에 출애굽기 19장 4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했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신명기 32장 11절 11절 똑같이 그런 말씀하시죠. 이거는 모세를 통하여 바로를 10가지 재앙으로 굴복시키고 유월절에 지나 구원받게 하시고, 결국은 출애굽기 14장에 보시면 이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고 도보같이 건너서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죠. 물론 광야생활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사사제자 이루고 다윗 왕국을 이루는 일을 했죠. 이것을 뭐라 그래요? 독수리가 했다 이런 말을 했죠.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구원하는 역사를 마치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보호해서 인도하는 것처럼 하는 것처럼 인간으로 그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이제 계시록 12장 14절에는 이런 때가 또 있을 것을 말씀하시죠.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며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후삼대만에 택한 백성들 예비체로 보호하는 일을 독수리를 통하여 이렇게 양육받게 하신다 이런 말씀하셨죠. 이것도 이제 인간 종말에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심판 환란 때에 이제는 또 보호받게 하는 예비체로 인도받는 일을 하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이 일들이 계시록 12장 6절에 이 빛으로 인도하는 일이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자꾸 독수리와 같이 하신다는 말씀이 가장 강한 날짐승으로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얘기하는데 하나님 하신 일을 이렇게 확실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너들이 과거의 한 일을 본다면 반드시 인간으로도 틀림없이 실수 없이 실패 없이 하게 된다는 것을 강하게 믿어야 담대한 믿음이 생겨서 장부의 신앙이 되는데 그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자꾸 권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것이 진리대로만 된다는 그 말씀을 믿어야만 마귀의 미혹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창세기 2장 3장에서 마귀의 말을 온전히 배척해야 되는데 정령 선악과를 먹으면 정령 죽어야 되는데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생각하면 마귀가 틈타서 결국은 실패하는 일이 벌어졌죠. 그러니까 말씀의 절대성을 가지고 정령 죽으리라 했으니까 그 말씀을 믿고 만지고 본다 하더라도 그것을 미혹받지 않고 먹지 않았어야 되는 건데 먹음으로 졌죠. 그래서 에덴동산 살 자격이 없기 때문에 아담과 에덴동산 빼앗기고 결국은 왕권도 빼앗기고 또 생명도 못 받게 됐죠. 그래서 계시록 2장 3장의 7개를 통하여 이기는 자들에게는 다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담에게 빼앗던 에덴동산을 찾아주고 왕권도 다시 주고 생명과도 먹게 하고 이렇게 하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 일들이라는 것이 동방역사 제1의 역사인데 인간정벌의 승리할 종들을 통하여 24,000명이 이제는 세상 권세를 받은 마귀가 그 마귀인 뱀이 이겨서 계시록 12장 9절에 보면 용이 됐다 그랬죠. 그래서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데 세상 권세가 마귀 권세에 있는 것이죠. 그 마귀 권세에는 사람들을 이기게 해서 결국은 구원해내는 역사가 이기는 자의 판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이 2만 4천 명이 들어가야 그 이기는 자의 판에 들어가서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된다. 아담과 빼앗겼던 에덴 왕권의 축복을 다시 이기는 자들을 받게 되는데 그 숫자는 10만 4천 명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사망권세에 이긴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지옥 갈 인간, 음부에 갈 인간이 낙원에 가는 것이 지금까지 구원의 역사인데, 인간 종말에는 빼앗겼던 에덴동산을 다시 찾아서 천년지상 평화왕국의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고, 이제 마귀를 이기는 역사가 시작된 것이고, 그 일들이 다 성경에 이루어서 기록 19장에서 11절에서 21절에 아마겟돈을 통하여 이런 세상 심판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 계시록 2장 4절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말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도 참으로 여러 군데서 잘못 해석하고 있는데 계시록 20장 4절에는 순교자가 된 자들은 이제 지금까지 주님을 위하여 말씀의 증거에 목숨같이 바쳤던 그런 자들이 순교자고, 그 다음에는 인간적으로 짐승을 받지 않고 무슨 임마자로 변화성취할 종들을 뜻한 것이고, 그것이 변화성도인데 변화성도는 2만 24천 명이 정해진 숫자다 이 말입니다. 이들만이 왕권 받을 수 있는 종들이고 새 시대에 이제 분봉왕이 돼서 그님과 더불어 이런 다스리는 왕권을 받으러 간다. 그것이 확실한 진리의 역사인데 이거를 잘못 알고 있는 데가 너무나 많은 것이 이단과 탈선된 데에서 말씀을 미혹시키는 역사다. 이걸 여러분이 구별하지 못하면 이 시대에 이기는 자의 반열에 들어가지 못하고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깨닫고 그 말씀이 확실히 믿어져야만 이길 수 있고 마귀 미혹을 분별할 수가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영계법칙으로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때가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주 가까운 때다 이 말이죠. 12절 13절입니다. 마음이 완악하여 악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나를 들으라. 내가 나의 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상고가 멀지 아니하니 나의 구원이 지체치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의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런 일들이 전해질 때는 아주 구원이 가깝다 해서 시온산에 이제는 통치시대가 오는데, 이 시온산도 하나님이 임재하고 하나님이 나타난 산으로서 말씀이 임한 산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이 상징적인 산이 아니고 실질적인 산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 40장 산들을 보면 이 은혜시대의 역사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시대로 시작된다 해서 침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가 돼서 예수님이 복음의 역사가 시작됐죠. 이사야 40장 9절에는 이제는 높은 산에 올라서 시온산에 올라서 아름다운 식을 전한다 그랬죠. 예수 믿고 중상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말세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하는 역사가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일들이라는 것은 실제 그런 산이 있고 그런 산에서 나오는 말씀을 순종할 때 그 사람들이 시온의 무리가 되고 임마누엘 역사를 승리하는 종들이 돼서 시온산 통치인 천년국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완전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의 변론이고 해석인데 다른 방법대로 상징으로 풀어서 자기들 단체만 승리한 것처럼 얘기하는 것은 다 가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거짓 선지자다 이 말입니다. 성경적으로 21세기에 나와야 참된 종이고 20세기에 나왔다면 예표 아니면 거짓 선지자인데 예표는 한 종밖에 없겠지요. 왜 그렇습니까? 참된 진리의 동서는 하나, 신앙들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언된 종이 북에서 나와서 쓰임받게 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이사야 28장에도 나와 있고 59장에도 나와 있고 40장 그대로도 아름다우시는 종으로 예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종의 역사를 받아서 다시 나오는 사명의 기대자가 승리하게 되는데, 이것이 다시 예언자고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는 그 권세받을 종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이 아주 가까우니까 바로 전삼년만에 42살밖에는 구원받을 기회가 없고, 그 중에서도 37개월 동안만 입맞은 상사병을 일으키게 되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백성들은 오히려 황충의 때 단체적으로 성령 역사에서 믿음의 성령을 받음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가랴 12장 10절처럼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성경대 예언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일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비처로 인도받아서 세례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때 당시에 공산당 지역에서도 말세복음의 비밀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돼서 그들이 이제 믿고 회개하고 쫓아오면 예비처에 가서 새시대 백성들로 구원받는 역사인 것이 하나님의 역사 말하는 모든 모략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마진 일산 4,000명의 가족들이나 또 육적 유대인이나 또 공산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해듣지 못한 자들에게 마지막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인간종의 구원의 역사가 오는데, 그것은 마지막 한 일에 전산전의 역사 중에서 42개월 동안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 구원의 완성이다 이 말입니다. 후삼년반에는 그는 자비의 용서가 없고 짐승의 표를 누구든지 받게 하는데 안 받으면 죽이게 되고, 짐승에게 받은 자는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에서 대제사장 때 괴로움받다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이 일들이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제정간에 택한 종을 통하여 들어서는 역사가 있게 되는데, 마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들어서는 것처럼 인간 정말에도 동방의 야곱, 동방의 기름받은 고레스를 한 종을 들어서는데 그 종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래서 구원의 완전성은 하나님의 실패하는 분이 아니고 알파 오메가적인 역사에서 예제정간에 택한 종들을 일으키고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반드시 이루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 지금 이사야 여기 46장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일들이 시작되면 아주 가까운 때가 다 이루어지는데, 아까듯이 마지막 한 일의 전선명 동안에 구원의 완성이 다 이루어질 택한 종을 일으키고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진리의 말씀을 분명히 깨닫고 들어와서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종들이 되어야 될 때만 됐다. 이 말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절대 버리지 않고 구원하며 당신의 말씀을 초도 어김없이 이루어 주시되 과거와 같이 미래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가르쳐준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서는 과거를 통하여 인간 종말이 될 일을 인간 종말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성을 바로 깨닫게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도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이 이스라엘이고, 또 택한 선지국가도 동방 땅끝에 해당되는 한국이 선지국가인 것을 분명히 성경적으로 알으셔야 성을 바로 깨닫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영권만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인간은 예언함을 읽고 듣고 지키게 해서 원죄 해결받고 님이 성령을 받게 해서 남정 남한 백성으로 죽장고 세세하고 금락편 필승찬하여 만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것은 에덴동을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고 창조주의 사랑의 역사다. 이렇게 보셔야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진리를 잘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